아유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들 저 스님 밥동무를 찾고 있거든요.
밥을 찾아요?
밥동무.
아, 밥도.
예, 한, 한 끼를 함께할 친구.
예.
예, 어서 오세요.
예.
지금 붓글씨 연습하고 있는데.
아.
혹시 저 우리 한끼줍쇼 프로그램 본 적 있습니까?
아, 예, 앞으로 봐야죠.
아, 예.
<laughs> 예, 예.
이거 좀 앉으세요.
근데 이 친구들은
선생님, 저 제자분들입니까?
아, 아, 그런
아니, 오늘 와가지고 썼어요.
스님은 혹시 이 친구들이 누군지 아시는지요?
그 아까 그 뭔 방탄소년단 외국에는 BTS라고 이렇게 하고 네. 공연하는 거
이 친구들이 그저 미국 그, 그 음악 그 빌보드 차트에도 순위가 올라가고.
예.
아, 그래요?
예, 아주 그 뭐,
비행기 타고 해외 나가가지고 큰,
어.
예.
큰 상도 받아왔습니다.
그 제가 아주 아끼는 아이돌입니다.
아, 그래요?
예, 방탄 제가 계속 밀고 있어요.
예. 아니, 저 스님도 한번 그 뭐, 뭐, 팝, 힙합 한 대목 들려줘 보세요.
정상도 보고.
네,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 피땀 눈물, 내 차가운 숨을 다 가져가. 가.
네. 네.
다음
네.
진.
진.
I need you girl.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.
아, 아, 잘했습니다. 아주 그, 저, 노래가 좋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그 인기 그룹이고 그러면 이제 그 잘 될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걱정 마시고 성공하세요.
예. 예.
네.
알겠습니다. 예, 선생님 감사했습니다.
예.
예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어, 반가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어,
안녕하세요.
아, 형 이번에 운 좋아. 아, 누구?
나 알고 있었거든. 진, 정국이.
와. 와. 형님 방탄!
우와, 우와, 깜짝이야.
야!
야, 방탄!
방탄이 왔다!
아, 저희도. 아, 대박이다.
아,
아, 방탄이 왔어요.
깜짝이야.
야, 진정구.
네.
아.
안녕하십니까.